자, 우리 이제 가와산 canyoning 못하고 알레그리아 canyoning을 하러 갑니다. 꽁 대신 닭인데 닭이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볼게. 그지? 원래 여기 동네길이라 못 들어와.
네,
나는 여기 탑니다. 저는 짐꾼이랑 똑같습니다.
타월 안 실어도 되냐 그러네?
아니야, 타월 갖고 왔냐 그런 거 아니야?
한 개, 한 개 갖고 왔어, 한 개. 한 개.
왜냐면 여기 시트가 젖으니까 또
아, 괜찮대, 제가.
말리고 타.
걔가 연락이 빡세게 굴리겠네.
그래. 뭐 이래나 저래나 일단 우리 가와산 투어는 오늘 비가 많이 와가지고 새벽에 비가 너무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취소가 됐는데 그 가와산 옆에 있는 짝퉁 알레그리아 투어로 갑니다.
Ay, akong Gcash di masudlan. Ha? Di masudlan akong Gcash. Duha ko.
저 앞에서 싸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Gcash oy.
얘기하는 건데 싸우는 것 같아요.
Eh, ato na baka layuan layo na.
야, 니네가 그런 식으로 지랄을 하면 어떻게 뭐 이런 것 같아. 그지? 얼마 했다고? 1,500 했어? 야, 말도 안 되는데?
일단
2,000원 했어야지 뭐 이런 거. <laughs> 모알보알에 오면은 무조건 가와산 canyoning을 했어야 되는데 아, 새벽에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관계로 전체 여기 계곡의 투어는 다 취소됐다고 하는데 그중에 이제 중간 정도 올라가서 하는 투어는 열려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한 11시 정도 됐는데 그런 거 아니야? 4명 1명으로 가이드 하는 것 같아요. 괜찮아, 여기 장가이드가 있잖아. 자, 이제 가와산 투어닝을 못하니까 여기 뭐야, 알레그리아, 아, 여기 콤포스텔라 알레그리아 세부 투어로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토바이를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 형들이 올라가 태워줄 것 같은데. 와우. 이렇게 해서 라이프 자켓을 입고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름이랑 나이랑 쓰고 올라가면 됩니다.
얼굴 놓고 여기 팔 봐.
저스트 바조입니다. 사실 여기 세부 모알보알에 온 목적이 이 가와산 canyoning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한국에서부터 너무 기대하고 고대하던 투어였습니다. 근데 어제만 해도 어느 정도 비가 오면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새벽에 비가 와도 정말 너무 많이 와버렸어요. 그래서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잠이 들었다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다행히 비는 그쳤지만 안 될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투어 업체에 일단 연락을 했고 투어 업체 측에서도 이 지역 정부에서 모든 투어는 취소를 했다고 계약금은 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너무 아쉬운 마음이었지만 어쩔 수 없는 거였으니까 거의 포기하고 혹시나 다른 투어가 있는지 저희는 계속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 먹고 점점 날도 좋아지고 이러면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있을 때 그 투어 업체에서 연락이 왔고 어제 계약했던 직원 말고 다른 직원이 우리 숙소로 와서 다른 제안을 하더라고요. Canyoning 말고 동굴 투어나 다른 지역 투어도 있다고 하길래 저희는 일단 목적은 canyoning이었기 때문에 canyoning 비슷한 거 아니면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직원이 또 그러냐고 하면서 이리저리 전화하고 알아보더라고요. 그러다가 그 가와산 canyoning 하는 곳 옆에 알레그리아 하프 투어라고 다행히 여기는 오픈을 한 것 같다고 그쪽으로 진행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길래 우리는 아쉽지만 어쨌든 canyoning이니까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게 된 알레그리아 투어입니다. 물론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여기까지 와서 안 하고 갈 수 없었기에 그냥 강행했죠. 근데 막상 이제 올라가 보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물 색깔도 탁하고 또 결정적인 건 올라가는 도중에 이마저도 경찰의 제지로 그 시작 부분도 못 가고 거의 아래쪽 계곡에서만 투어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 투어비도 아깝긴 했지만 우리가 이미 하기로 한 결정이었고 또 짧은 코스지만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기에 뭐 두 친구들도 즐거워했고 저도 또 재밌게 했으니 뭐 만족하고 또 무사히 이 투어는 끝이 났습니다. 뭐 이 투어 업체 입장에서도 더 좋을 걸 수도 있겠지만 뭐 어쨌든 우리는 뭐 짧게나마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아쉬운 마음은 다음 기회에 진짜 풀코스로 한번 해보는 걸로 약속하고 우리는 이제 또 다른 여행을 해야 하니 아쉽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마무리를 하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 지금 완전 세일하는데요. 15페소. 옷도 입고 나 지금 옷이 다 젖었는데 여기 현지 식당이고요. 여기서 한 열 몇 가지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 와, 나도 이런 데서 처음 먹어봐.
완전 현지식 현지인데요?
현지. 이거 말한 거구나. 바나나 잎에다가 찐 거. <laughs> 이거 한 두 개씩은 먹어야 될걸? <laughs> 와. 시식도 있네. 야, 시식. Wow. 자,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저는 이거 매운 거에 그거에 떠나 먹자.
Lechon manok 치킨.
응.
예.
I love it, sushi.
I love sisig. 너네 sisig 한번 먹어봐라.
네, 좋아요.
나물도 먹어볼래?
뭐든지 다 먹어볼래요.
그래? 줄 수 있는 거 다 달라 그래. 너 sisig이랑 뭐 저거 먹을래?
아니, 여기서 주는 거 보다 사 먹는 게 아니야. 얘네도 사주는 거잖아.
아, 진짜? 그래? 그래도 맛있게 먹고 싶어서 그러지. 자, 이렇게 물놀이들 하고 왔더니 아주 밥이 꿀맛일 거야, 그지?
이렇게 해서 까면 돼.
이거 좀 이렇게 몇 개 패봐봐.
깡콩인가?
땅콩은 아닌데,
이게 뭐야 이게? Beans네.
맛있게 먹어 이제. 이거 longganisa니까 한번 먹어봐. 건배.
예.
그래야 일단 안 다치고 한 게 다행이다, 그래요? 자, 이제 식사하겠습니다.
진짜 좋아.
아, 이제 오늘 하루 잘 놀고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야, 너 어떻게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내려갈 수는 있는 거야? 계단이 있어? 계단이 있구나.
아, 꼬리 흔든다.
<laughs> 계단이 있어. 아이, 망식 아저씨 또 이거 어제 술 많이 드셨구만, 이거. 그냥, 어? 술 많이 드셨어. 어? 알았어. 아유, 알았어요. 그냥 갈게요.
좀 편해 보인다요.
망식 아저씨, 내일은 먹지 마. 아, 진짜 멋있다, 그지?
와, 소세지, 와.
와.
이쪽 가야 되겠다.
아니, 진짜 진짜 멋있다.
정리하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 먹어야지.
아니에요. 약을 안 먹어야죠.
아, 너 23살 안 넘었잖아. 그럼 먹어도 돼. 미친 거죠? 그래서 그냥 맥주 하나 사갖고 여기 걸터 앉아서 먹어도 되거든, 사실은. 그래서 내가 어저께 생각한 게 너네들 오면 그냥 맥주 하나씩 들고 와서 여기서 걸터 앉아서 sunset을 볼까 그랬는데,
마사지.
Thank you salamat. Wow, 이게 완전 여기가 hidden spot이거든. 이제 그냥 못 지나갑니다. 아, 진짜 하고, 이게 이제 마지막 2000년 되기 전에 마지막 그 crocodile이거든. 여기에서 이제 2000년도까지 살았었는데, 그 이후로는 안 나타난다 그래서 그랬던 거고, 얘는 이제 BC 5세기경. 저는 저녁으로 오늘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 우크라이나 피자집인가 봐.
아, 그러네.
아,
아, 저기 문 색깔도 야, 저기 되게 운치 있다.
그러네. 와, 아니 우크라이나 왜 이게 있지? 야, 여기 지금 피자집 왔는데 우크라이나 국기가 있어요. 와.
I love 우크라이나. 아, 여기 피자집을 왔는데 여기 사장님이 우크라이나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 love 우크라이나. 야, 지금 전쟁 중인 나라인데. 진짜 이쁘다. 피자 나왔습니다.
진짜 환장하겠다.
1인 한 판씩입니다. 야, 진짜.
아, 원래 외국인은 다 한 판씩 먹어. 와.
자, 사진 찍고 난리 났죠? 이게 우크라이나 스타일 피자. 저건 포시즌 피자입니다.
앞접시도 예쁘다.
아, 물놀이 뒤에 먹는 이 밀가루는 진짜 맛있어. 그치?
요리들 먹는 밀가루는 진리.
라면 아니면 이 피자지.
이러면 꼭 이렇게 나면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다.
이건 케첩 아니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야, 되게 매워. 그래요? 어.
야, 피자.
와, 야, 다른 좋아하는 맛이다.
냄새가 와우.
너무 자연스럽게 여기다 찍어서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와, 8등분으로 잘라야 돼.
안 돼, 네 등분.
그래야 두 조각씩 먹는데?
아니, 한 조각씩만 먹어. <laughs>
그럼 나 요 끝에 탄 거 내 거.
그래. 너네 먹어.
저는 이렇게
가운데 거 너네 먹어. 자, 마지막 메뉴가 나왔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계란. 난 계란 들어간 음식을 제일 좋아하거든.
계란.
계란이 왔어요. 야, 공통된 다 유행어죠?
한국인.
야, 물반 맥주반인데 이거?
나 갑자기 라면 먹고 싶은데.
<laughs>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 아, 맥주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난 그냥 먹어야 돼, 그래서. 아, 집에 가는 길에 꼬치구이 한번 사가려고 이렇게 들렀습니다. 포크, 닭다리, 닭내장, 롱가니사. 이렇게 해서 몇 개 구입해서 숙소 가서 맥주에 한 잔 먹으려고요. 여기 생으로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여기 가족들이랑 이렇게 먹고 있죠? 아유, 가게가 있구나. 자, 저희는 이제 다시 세부 시티로 갑니다.
갈 수 있는. 너무 신기하지 않냐?
야.
야, 뒤에 계속
사실 여기 세부에서 막탄 넘어가는 게 길이 되게 많이 막히는데, 한 번을 이거 못 넘어가 보네.
우리는 저 자리에 앉아. 저 유료.
아, 진짜? 어쨌든 그냥 여기 지나가면서 구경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거 1호 오빠 여기서 오셔도 된다.
세부 막탄공항에 1박을 합니다. 여기서 1박을 하고 내일 시아가로로 갑니다. 근데 아, 여기 라멘집, 간지나는 라멘집에 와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와, 맛있어 보이는 라멘집.
오, 쇼유라멘, 미소라멘, 저거는
아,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 아, 간지 나왔죠?
탄탄멘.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쇼유라면 약간 간장라면 같은 거고, 탄탄멘은 살짝 빨간 국물.
이거 커리랑 미소라면도 있어.
하지마스테.
탄탄면.
와,
<laughs> 라멘.
Choose flavor,
아,
일단 자리에 앉아서 시키는, 여기서 시키는 거야?
choose size, choose topping.
여기가 메뉴가 보이니까 여기서 고르래.
아, 그래?
야, 우리 교자도 하나 먹자.
어디 있어요?
교자.
좋아요.
응.
아,
그러면은 라면 종류별로 한 개씩 시켜서 먹어볼까요?
그럴까? 어,
저 4개 다?
아니면은 쇼유라면이랑 미소라면이랑 탄탄면 이렇게 세 개 하고 교자 하나 하고 이렇게 해서 나눠 먹을까요?
어.
쇼라면?
그래도 괜찮아.
라면 세 개 교자 하나 해서 나눠 먹으면 적을까요?
이건 뭐야? 시오라면은 뭐야?
뭐야? 그거?
어? Rich brand.
세부 라멘집이 왔는데요. 오, 찍조도 있죠? 되게 여기는 다 셀프입니다. 먹고, 상도 닦고 가야 되고, 먹은 거 여기다 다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지금 저녁인데 우리밖에 없어요. 음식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냥 동네입니다. 동네. 동네에서 야, 이런 감성의 라멘집이 있다니. 죽이는데? 와우. 이렇게 나오면 여기 이렇게, 와, Thank you. 와, 오. 이야. 야, 더 맛있겠는데? 와, 진짜 맛있겠다.
Wow.
야, 저는 세트 A, 얘네들은 세트 C.
오케이.
요거는 특별 메뉴.
This homemade chili oil.
Chili oil.
또 먹어.
음.
Good.
또 먹어라.
여기는 뭐야? 고추기름보다.
맛있다가 뭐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음.
알았어, 알았어. 고추기름 묻었으면 됐지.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여기 저희가 지금 일본 남부지방에 와 있는데요. 여기 일본 전통 여기 사장님께서 50년 전통이라고 그랬나?
응.
와, 이 면 봐. 제가 고른 면은 몸에 독소를 빼주면서, 아, 일단 국물 좀 먹어요.
면 먹어볼래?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소해.
야, 국물은 우리 다 똑같은 건가?
네. 면만 달라요. 음.
와, 근데 국물 안 짜고 맛있다. 그치? 국물 안 짜고 맛있지?
어. 와, 속 완전 뜨거워.
다 하셔.
야, 이걸 이 정도면은, 야, 이 밥에다가 한번 밥에다가 조금씩 먹어봐.
아니, 후추를 다 뿌려봐. 더 맛있어.
와,
후추 안 뿌렸어요. 후추 뿌리면 더 칼칼.
그래, 알지 않아, 면?
맵네. 면이 확실히 맵네.
진짜? 아, 그럼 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고추 너무 많이 넣었나?
면은 그래도 한국 면이죠? 자, 이번에는 교자 만두.
그냥 고기 하나밖에 안 먹어.
교자 만두.
음. 음. 치킨 되게 맛있다.
그래요? 치킨.
만두도 그냥 건강한 맛이네. 카이미토 하우스라는 곳입니다. 여기 아까 와서, 이거 물은 이렇게 열면 나와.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고, 전자레인지도 있어. 두 친구를 위해서. 와, 얘는 뭐야, 소파도 있고 되게 좋아.
되게 좋아요. 진짜 여기서 주무셔도 돼요.
더블 침대. 그리고 뭐야, 2층 침대. 내가 제일 좋아하는 2층 침대. 아, 씨. 와, 나 집에 내 방에 이거 하나 놓고 싶은데. 아, 진짜 결혼은 그래서 빨리 해야 돼. 그치? <laughs> 그래야 정신 차려, 그치? <laughs> 와, 둘이 앉아서 너네 편집해, 알았어? <laughs> 화장실 저기 있고, TV 있고.
화장실은 어때?
화장실?
귀여워요. 깔끔해요.
귀여워? 무서운 게 아니고?
샤워할 공간이 넓어요.
와, 얘는 되게 넓다. 오, 막 공중목욕탕이네. 이 정도면.
샤워 여기 와서 하셔도 돼요.
아이, 나는 샤워하고.
야, 니네가 화장실이 더 쾌적해. 우리는
아, 그냥 얘네, 너네 원래 온다 그래서 특별히 여기 한 1년 전부터 예약을 했던 거야, 사실. 그래. 빨리 씻고 쉬어, 알았지? 편히.
아니요.
응. 자, 여기는 5호실이었습니다. 이제 4호실로, 죽음의 4호실로 가보겠습니다.
출장도 되나 본데? 없어져요?
출장 부르면 내가 와. 비슷한. 자, 문 잠그고 잘. 저희가 묵는 방입니다. 그냥 침대 하나, 화장실 끝. 그리고 뭐 이렇게 있고요. 아, 뭐 화장실도 있어. 그냥 뭐 존재해.
그냥 존재해.
싸고 씻고 끝.
나도 이거 입고 다녀도.
자, 저희는 세부 막탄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이제 세부 막탄 공항으로 domestic departure로 이동을 합니다. 오늘 시아르가오로 갑니다. 발음이 잘 안 돼. 시아르가로.
시아르가오.
시아르가오. 어려운 동네죠. 세부 막탄 domestic 공항입니다. 저희 이제 내려서 들어왔고요. 들어오자마자 레촌이 보이네요. 아, 먹고 싶다. 배도 고픈데 지금. 오, 레촌. 와, 진짜 씨. 오늘 가서 레촌 먹는 거죠? 저희는 비행기를 타고 한 1시간 반, 2시간 걸리는 시아르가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시아르가오 프로펠러, 오랜만에 프로펠러 세부 퍼시픽 항공을 탑니다. 와우, 진짜 오랜만이네. 작은 비행기죠? 이 비행기를 타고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잘 모르겠어요. 처음 가는 여행지라. 와, 오랜만에 작은 비행기 타네. 아, 날씨도 좋습니다.